え？先生、何かあったの？
와, 아이 부끄러움이 뭐야 이거. 젠장 브라. 이 캐릭터는 대체 뭐냐. 자, 오랜만에 온 브라일판 보상 받아주고. 어, 뭐야, 구백육십 개나 줘? 티켓도 주고 많이 주는데? 총목전 같은 거 안 열렸나?
うにゃー。いちごみ。
어? 주냐 설마? 어? 주네? 어쩔 수 없다.
うにゃー。
이걸로 좀 때우자.
A few moments later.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가챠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오늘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나구사랑 니아가 나왔어요. 사실 니아는 잘 모르겠는데 나구사는 제가 백화요란 편 하면서 얘는 꼭 나왔으면 좋겠다 하면서 엄청 기다렸거든요. 근데 이번에 나오게 됐네요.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준비를 못했어요. 지금 해봐야 한 구십 뽑? 뭐 팔십 뽑 정도일 것 같긴 한데 일단 가봅시다. 빨리 나와주면 좋고, 이번에 좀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다. 음, 네, 처음이니까 어, 익숙해 이젠. 오! 삼성 바로 떴는데? 뭐야? 어, 설마?
ミレニアムサイエンス スクール。
설마 이걸 십여 번 만에? 과연? 아, 아 밀레니엄이네. 누구세요? 아, 뾰장.
ベリタスの副部長。
과연? 변동? 없고.
委員会、羽川蓮 美先生の指示をお待 ち しております。
그러면 여기서 뒤틀어가지고 니아 쪽을 먼저 가차를 돌리면 과연? 오? 진짜 나온다고? 레전드인데? 레전드다 레전드. 몇 개? 일단 십 번만.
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
아, 과연 과연!
今頃だと予測して待ってた。
히비키 어서오고.
先生が私の名前 を呼んでくる。
아, 히비키 그래. 아,
この瞬間を。
아, 이번에도 천장 강인가?
ですね。
이러지 말아다오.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トリニティの安全のためならいくらでも協力します。
아이고, 점수 다 떨어져 간다. 총알이, 총알이 점수 다 떨어져 가고 있어. 아, 드디어 왔구나. 아, 이번에 좀 나구사 나와줘. 내가, 내가 널 엄청 기다렸단다. 보조, 아니, 보조 나구, 어, 뭐야, 일본마야? 제발! 아, 아리오스. 아, 파이타, 파이타, 듀. 아치코? 맞네, 아치코네.
私の名前は。
아, 이게 나쁘지만은 않아. 유절목 먹고 한다는 것 자체가. 와, 연속?
아, 이번에는 진짜 나와주면 좋겠다. 이연속. 오케이. 칠 번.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
아, 나 이번에 좀 스트레스 안 받고 보고 싶어, 제발. 아, 이건 누구냐? 아! 어? 얘는 나쁘지 않은데?
新年だから。
が始まるよ。
신형 카요코는 좋긴 한데, 확실히. 나름 이득인데? 제발! 아, 어째서 저희 이런 시련을 주시나이까.
ご主人様と一緒に楽しい一日を始めちゃおう。
아니, 유절복은 개많이 나왔는데 막상 메인을 못 먹고 왔네? 이거를 못 받았어요. 아, 사십 연법부터 준비해왔습니다. 거기에 그, 이제 그 사십 연법 안에 최소한 나구사라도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가봅시다. 나구사라도 나와주렴. 제발. 어. 아, 시작부터 불안하다, 불안해. 오! 왔냐? 왔냐, 왔냐, 왔냐? 어, 첫 갔다부터? 오! 왔냐? 왔다! 나이스! 왔다! 이거지?
百鬼夜行連合学院百花繚乱紛争調停委員会。
야호! 아, 이러면은, 아, 이거. 야, 이게 이렇게 나와버린다고?
みんなを守るためにある。将来性はものすっごいんだ から。
어, 그럼 니아 쪽도 한번? 어, 설마? 음, 이거 기대해봐도 되나요? <laughs> 오! 진짜요? 진짜예요? 니아 쪽에서 왜 이렇게 삼성 잘 뜨냐? 아, 또 첫 봤다야? 아, 어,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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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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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골 토끼. 아, 바토끼. 차, 나구사 어서 오고. 내가 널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Hello?
아, 역시 예쁘다. 이거지.
まだ足りない。
아주 좋아요.
もっと頑張らないと。
음, 아주 좋구만.
なになに、もっとやって。あっしゃしゃ。
자, 나구사 let's go.
私が行こうか。
와, 오, 드디어 좋구나.
え？先生、何かあったの？
와, 아이 부끄러움이 뭐야 이거. 젠장 브라. 이 캐릭터는 대체 뭐냐. 자마.
最善を尽くしました。
와, 나구사 뭐야.
ここはもう安全。 みんなを助けられるのなら。
약간 let's go.
와. 와우. 역시 키보토스 마탄답다. 역시 키보토스의 마탄답네요.
具合の悪い方から順番
한 번 더. Let's go.
慎重に。
に。援護を頼んだよ。
勝負。
와. 이거지.
まだ被害が多い。
이거거든. 아, 아, 개 예쁜데? 개 샀다. 날 듯? 자, 가봅시다. 이랬는데 나오면 그것도 레전드? <laughs> 오! 아니, 설마 진짜 뜨냐? 이거 진짜예요? 이거 진짜예요? 아니, 레전드. 야, 여기에 진짜 잘 뜬다, 니아 쪽이.
そうですね。
다음인가? 아, 됐다. 과연? 오! 떴냐? 떴다, 니아, 니아. 아, 떴다. 와, 천장 안 쳤다.
さあさあ、皆の衆、刮目してごらんあれ。
아, 다행이다.
百鬼夜行連合学院陰陽部部長、天地ニアのおなーりなんちゃって。
아, 다행이다. 내 소망력은 아직 남아있었구나.
ご 主人様へのご挨拶といたし。
자, 가봅시다.
行こうか。
오,
急ごう。
오, 범위 나쁘지 않은데? 오, 뭐야?
ちょっと猫の手差し上げ ましょうか。
와, 씨. 와우, 오. 약간, 약간 진동계 나기사 마코토 같은 느낌.
先頭に立つには発進。
한 번 더 발사.
絶景かな絶景かな。
어.
これで完璧。
오. 뭔가 나구사랑 니아를 약간 좀 딱 제대로 쓸만한 데가 없나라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이거면 괜찮지 않나?
ああ。お帰りなさ。雨が降ったらこれ で。
여기 한번 해보자. 나쁘지 않을 것 같아.
援護は任せた。
어우.
警戒を怠らないで。
좀 많이 모였을 때
立て直してこう。
한번 고! 가보자.
ちょっと猫の手差し上げましょうか。
발사!
これで完璧。
어우, 좋긴 하네. 한 번 더 발사.
ありがとう。
이때다! 가보자.
<laughs> なんにもしてませんよ、私は。
와, 지금 지린다.
あーま
어우.
うむ、どうだ、書記長の力、思い知ったか。
아, 단차 좀 돌려봅시다. 아, 기분 좋으니까 단차 let's go. 단차는 언제나 날 믿어줬어. 오! 진짜 단차 또 뜬다고?
아, 오! 크리스마스. 아, 오! 세리나네.
メリークリスマス。
아우, 레전드인데?
救護騎士団の。
<laughs>